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에서 첫 총격이 시작되자마자 방콕 증시가 3% 급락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교전 소식에 사람들은 전쟁이 시작된 건가 하고 의아해했지만 배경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패통탄 태국 총리와 훈센 전 캄보디아 총리의 통화 녹취가 유출된 뒤에 두 나라 정치 가문 사이에 억대 카지노 이권이 걸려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여기에 오래 묵은 국경 분쟁이 다시 불붙으며 두 나라가 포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벌어지는 충돌은 단순한 영토 문제만이 아니라 정치, 경제, 역사적 이해관계가 한꺼번에 얽힌 결과입니다. 먼저 가장 가까운 사건부터 짚어보겠습니다. 7월 23일 태국군 보병이 순찰 중 밟은 지뢰가 터지면서 하사관 한 명이 다리를 잃었습니다. 태국 정부는 캄보디아군이 새로 묻은 지뢰라고 주장했고 곧바로 주 캄보디아 대사를 소환했습니다. 태국은 국경 검문소를 전면 폐쇄했고 다음날 새벽 캄보디아 포병의 포격에 민간인 14명이 숨지자 태국은 F-16 전투기를 띄워 보복 공격에 나섰습니다. 외신들은 양국이 6개 교전 지점을 오갈 만큼 전면전에 가까운 국지전을 치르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충돌의 직접적인 도화선은 6월 중순 유출된 통화 녹취입니다. 태국의 패통탄 친나와 총리가 전 캄보디아 총리 훈센에게 전화를 걸어 군부를 노골적으로 비판한 녹취가 온라인에 공개됐었죠. 통화 속에서 패통탄은 훈센을 삼촌이라 부르며 자국 군부를 향해 구시대적 세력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이 녹취가 퍼지자 태국 헌법재판소는 국익을 훼손했다며 패통탄의 직무를 정지했고 권한대행은 부총리가 맡았지만 실권은 다시 군부와 왕실 강경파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녹취 유출 당사자로 지목된 훈센 측은 태국 총리가 조국에 저지른 추악한 행위를 알린 것이라고 맞섰지만 훈센 전 총리가 굳이 우방이었던 태국 총리와의 친분까지 끊어가며 이런 배신을 택한 속내는 무엇일까요? 해당 배경을 들여다보면 의도가 훨씬 노골적입니다. 태국의 카지노 합법화 움직임이 훈센 일가의 이해관계를 정면으로 위협했기 때문입니다. 태국 정부는 올해 1월 엔터테인먼트 콤플렉스 법안 2차 초안을 통과시키며 국내 카지노 합법화를 목전에 두고 있었습니다. 만약 해당 법안이 통과가 되면 태국은 사상 처음으로 자국 영토에 카지노 산업을 열어놓게 됩니다. 만약 카지노가 합법화가 된다면 연간 1,200억에서 2,400억 바트의 신규 수익을 거둘 수 있고 관광객이 20%에서 30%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태국은 사실 관광객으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카지노는 너무나도 좋은 사업 아이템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는 국경 맞은편 캄보디아 카지노 업계에게는 재앙과 같은 소식입니다. 태국인들은 그동안 도박이 불법인 자국 대신 국경을 넘어 캄보디아 카지노 도시 포이펫으로 원정 도박을 다니곤 했습니다. 현재 캄보디아에는 2024년 기준 면허를 취득한 카지노만 195곳에 달하며 이 중 상당수가 태국과 인접한 국경지대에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카지노 수익의 80%에서 90%가 태국인 손님으로부터 나온다고 추산됩니다. 그런데 만약 태국에 합법 카지노들이 들어선다면 캄보디아 카지노 수익은 급감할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훈센 가문은 지난 30여 년 동안 카지노 산업을 사실상 정치 자금줄로 삼아왔습니다. 훈센 전 총리는 1990년대부터 해외 자본을 불러들여 카지노 도시를 키우는 전략을 폈고 그 과정에서 여러 친인척과 측근들이 카지노 산업에 깊숙이 관여해 막대한 부를 축적해왔죠. 여기에 중국 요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마카오에 카지노 의존에서 벗어나라고 압박하면서 VIP 고객이 급감했고 중국 정부의 돈 세탁 단속으로 시장이 쪼그라들자 전 세계에서 카지노 경쟁이 더 격화됐습니다. 이때 캄보디아는 그 빈자리를 낚아채 중국 자본을 이용해서 대규모 카지노 투자를 감행했고 그렇게 포스트 마카오를 꿈꿔왔습니다. 그래서 나온 카드가 녹취 유출이었던 겁니다. 녹취 파문으로 패통탄 총리가 실각의 위기에 놓이고 태국 내각이 급격히 우경화되면서 태국의 카지노 합법화 작업은 제동이 걸렸습니다. 실제로 태국 정부는 패통탄 총리 직무정지 직후 해당 법안을 전격 철회하며 정치적 상황이 안정된 후 다시 추진할 것이라고 한 발 물러섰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이해관계만으로 이렇게 두 나라가 국지전을 일으키진 않았을 겁니다. 배경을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 두 나라 사이에는 20세기 초 식민지 지도가 남긴 난제가 여전히 도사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907년 프랑스령 인도차이나와 시암 왕국이 체결한 국경협정은 당그렉 산맥 능선을 경계로 삼았습니다. 문제는 프랑스 측량사가 그린 지도에 11세기 힌두 사원 프레아 비히어가 캄보디아 쪽으로 잘못 표시됐다는 점입니다. 1962년 국제사법재판소는 태국이 수십 년간 항의하지 않았다며 사원 자체를 캄보디아 영토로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사원을 둘러싼 구릉지대의 경계는 여전히 합의되지 않아서 모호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이후로도 국경을 둘러싼 크고 작은 충돌이 이어졌습니다. 2008년 캄보디아가 사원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자 태국 내 보수 세력은 영토를 팔아먹었다며 거리로 나왔고 2011년에는 국경 교전으로 양측에서 10여 명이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교전은 프레아 비이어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동쪽 국경에서 벌어졌지만 오래된 지도 한 장이 남긴 상처는 여전히 아물지 않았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군사력은 태국이 우세합니다. 국방비와 공군 전력이 캄보디아를 크게 앞서고 있는 상태죠. 종합해보면 이번 태국과 캄보디아 무력 충돌은 영토 분쟁과 글로벌 자본을 둘러싼 카지노 경쟁, 그리고 두 나라 정치 가문의 이해관계가 복합적으로 얽힌 위기입니다. 겉으로는 영토 주권과 민족주의를 내세웠지만 그 이면에는 막대한 카지노 이권 다툼이 도사리고 있었다는 점에서 일반적인 국경 분쟁과 결이 다릅니다.
태국이 엔터테인먼트 콤플렉스 법안을 끝내 통과시킨다면 캄보디아 경제는 거대한 수입원을 잃고 휘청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태국이 이 계획을 접는다면 패통탄 총리의 복귀 여부와 상관없이 태국 내부 권력 지형이 군부 중심으로 크게 재편될 전망입니다. 현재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앞두고 태국 푸어타이당은 차기 총리 후보군을 물색해야 하는 처지이고 훈센 일가 또한 카지노 수익 급감으로 하루빨리 휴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태국 관광객 의존도가 높은 캄보디아로서는 양보할 카드가 많지 않고 태국 역시 내부 결속을 위해 강경 노선을 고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해 보입니다. 아무리 두터운 의형제의 의리도, 프랑스가 그어놓은 가느다란 경계선도, 그리고 천문학적 카지노 자본도 결국 사람 목숨을 거래 수단으로 삼을 순 없습니다. 포격이 멎은 뒤에 두 나라가 국제사법재판소 판결의 빈틈을 다시 정리하고 카지노 경쟁을 제로섬이 아닌 공동 규범으로 풀어낼 수 있느냐가 진짜 사후 처리입니다. 태국과 캄보디아의 갈등이 어디로 향할지 앞으로도 계속 주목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